다음은 생물학적 인 제거입니다. 보통 미생물 슬러지의 인 함량은 무게의 3 내지 4% 수준입니다. 따라서 생물학적 처리 시설에서 잉여 슬러지를 배출하면 잉여 슬러지의 3 내지 4%에 해당하는 인도 함께 제거, 즉 배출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 배출되는 인은 방류수 수질 기준을 만족하는데 부족한 정도입니다. 한편 앞에서 인의 특성에서 알아보았듯이 인은 기체로 전환되는 물질이 아닙니다. 탈질 과정에서 질소는 N2 가스로 전환돼서 대기 중으로 보낼 수 있지만 인은 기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물속에서 인을 제거하는 방법은 입자상 인, 즉 잉여 슬러지의 인 함량을 높여서 제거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인을 제거하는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통의 미생물들은 인 함량을 3 내지 4% 수준으로 유지하고 대부분의 경우에 인 함량은 크게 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혐기 상태, 호기 상태가 반복되는 환경에서 특정한 미생물은 인을 몸에 과잉 축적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말하면 인 축적 미생물 PAO라고도 하고 Phosphorus Accumulating Organism이라고 풀어쓸 수 있는데, 이러한 기능을 갖는 미생물들이 존재하고 이 미생물들은 특정한 조건, 즉 혐기와 호기가 반복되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우선 혐기라는 것은 영어로 anaerobic이라고 하는데 물 속에 산소도 존재하지 않고 질산성 질소와 같은 결합산소도 없는 완전한 산소가 없는 상태를 혐기 상태라고 합니다. PAO들은 혐기 상태가 되면 자신의 세포 안에 있는 인을 물 밖으로 배출합니다. 이를 릴리즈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호기 상태, aerobic 또는 oxic 상태라고 하는데 이는 물속에 산소가 있는 환경입니다. 즉 호기 상태가 되면 이 PAO들은 세포 안으로 인을 다시 흡수합니다. 그런데 좀 전에 방출했던 인보다도 더 많은 양의 인을 세포 안으로 흡수하여 이를 과잉 섭취 또는 luxury uptake라고 합니다. 몸 안에 더 많은 양의 인을 축적한다는 뜻입니다. 인축적 미생물에는 아시네토박터 등이 있습니다. 이 원리를 좀 더 설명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표현해 보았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는 미생물들이 아시네토박터입니다. 아시네토박터가 혐기 상태가 되면, 즉 산소가 없는 상태가 되면 몸에서 몸 밖으로, 즉 세포 밖으로 인을 내보냅니다. 따라서 세포에 인 농도는 낮아지게 되고 물속의 인 농도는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호기 조건으로 바뀌게 되면 다시 이 아시네토박터들은 몸 안으로, 즉 세포 안으로 인을 더 흡수하게 되고, 이때 흡수되는 양은 좀 전에 방출되었던 인보다도 더 많은 양의 인을 세포 안으로 과잉 섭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다시 혐기가 되면 다시 섭취했던 인을 방출하고, 호기가 되면 방출했던 인을 또 과잉 섭취하고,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게 됩니다. 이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anaerobic 상태, 즉 혐기 상태에서 인을 방출하였으므로 세포 안의 인 함량은 이 정도로 낮습니다. 그러다가 호기 상태가 되면 인을 과잉 섭취하여 인 함량이 높아집니다. 다시 혐기가 되면 이만한 양을 인을 방출하여 인 농도가 낮아지고, 다시 호기가 되면 배출량보다 더 많은 양의 인을 섭취함으로 인 함량이 더 높아지고, 다시 인 함량이 줄어들고 호기가 되면 인 함량이 높아지고, 이 과정을 반복 겪게 되면 아시네토박터들은 세포 안에 인 함량을 매우 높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실험적으로 아시네토박터들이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 세포의 거의 8 내지 9%에 해당하는 만큼의 인을 몸에 축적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잉여 슬러지 중에 일정 부분이 인축적 미생물이고, 이 인축적 미생물의 세포 안에 인 함량이 높아짐으로써 이 호기 상태 이후에 잉여 슬러지를 반출하게 되면 그만큼 인은 추가로 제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혐기 상태에서는 이 인축적 미생물이 인을 방출하고 그 대신 세포 안으로 초산을 흡수합니다. 즉, 이 물 속에 초산 형태의 유기물이 존재하는 환경에서 인축적 미생물이 유기물은 흡수하고 그 대신 인을 방출한다고 보면 됩니다. 상태가 호기 상태로 바뀌게 되면 이제 인축적 미생물들은 좀 전에 섭취했던 초산을 몸 안에서 분해하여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고, 이 에너지를 이용해서 몸 안으로, 즉 세포 안으로 인을 과잉 섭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혐기 상태에서는 초산과 같은 매우 분해가 쉬운 유기물이 필수이고, 또 호기가 반복되어야만 과잉 섭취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축적 미생물의 인 과잉 섭취 기능을 이용해서 인을 제거하는 하수처리 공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양은 일반 표준 활성 슬러지법과 유사하여 호기조, 침전조, 그리고 반송 라인으로 구성이 되는데, 여기에 앞쪽에 혐기조가 추가된 것이 특징입니다. 처리 원리와 마찬가지로 침전된 슬러지 중 인축적 미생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미생물은 반송 라인을 통해 혐기조로 유입되고 다시 호기조로 이동한 후 반송 라인을 통해서 이 라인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혐기조에서는 인을 방출하고 호기조에서 인을 과잉 섭취하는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점점 인축적 미생물의 인 함량은 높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인 함량이 높아진 인축적 미생물은 다른 잉여 슬러지와 함께 시스템 밖으로 잉여 슬러지 라인을 통해 배출하게 되고 이만큼 더 유입 하수 중의 인은 제거되는 것입니다. 인 방출에 혐기조에서 유기물은 필수인데 유입되는 하수에는 유기물이 풍부하므로 혐기조에서 인 방출에 필요한 유기물은 하수를 통해 공급됩니다. 즉, 제거 대상이 되는 유기물이 인 제거에 도움이 되는 유기물이라는 뜻입니다. 혐기조를 anaerobic, 호기조를 oxic이라고 하여 이렇게 혐기조와 호기조로 이루어진 공법을 머리글자를 따서 AO 공법이라고 말을 하고 대표적인 인 제거 공법입니다. AO 공법의 영향인자로 다음과 같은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즉, 혐기, 호기의 반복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혐기 조건일 때 유기물이 필수입니다. 혐기 조건에서 인을 방출하기 위해서는 세포 내로 초산이 흡수되어야 되는데 다행히 하수에는 유기물이 풍부하고 이 유기물은 혐기조에서 쉽게 초산으로 가수분해되어 인 방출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을 과잉 섭취한 인축적 미생물은 잉여 슬러지와 함께 배출됨으로써 결과적으로 하수 중의 인 농도가 일반 생물학적 처리 2차 처리보다 더 제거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질소, 인 동시 제거 공정입니다. 앞에서는 질소 제거 공법 또 인 제거 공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제 인도 제거하고 질소도 제거할 수 있는 그러한 복합적인 공정입니다. 첫 번째 A2O 공정입니다. 혐기조, 무산소조, 호기조가 모두 있는 공정인데 아래 계통도처럼 하수가 들어오는 라인에서 맨 먼저 혐기조로 유입됩니다. 혐기조에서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반송 슬러지의 인축적 미생물 중에 인을 방출하는 기능을 갖습니다. 다음 조로서 무산소조로 유입되는데 무산소조는 호기조에서 내부 반송을 통해 질산성 질소가 꾸준히 공급되는 탱크이고 이 무산소조에서 유입되는 유기물을 이용한 탈질이 일어납니다. 즉, 이 탱크는 질소를 제거하는 시설입니다. 호기조에서는 유입하는 하수 중에 잔류하는 유기물 그리고 유입하는 하수 중에 암모니아성 질소의 산화가 일어나는 공정이고 아울러 인축적 미생물의 방출된 인을 호기조에서 과잉 섭취하는 기능을 갖는 다목적 호기조로 이루어집니다. A2O 공정은 혐기조, 무산소, 호기조로 구성되고 혐기조를 anaerobic, 무산소조가 anoxic, 호기조가 oxic으로 AAO라 할 수 있는데 이를 묶어서 A2O라고 이름한 공법입니다. 대표적인 질소인 동시 제거 공법입니다.
질소인 동시제거 공법으로 SBR 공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SBR 공법은 앞에서 설명했듯이 연속 회분식 활성 슬러지법인데 단일 탱크에서 시간의 차등을 두고 유입, 반응, 침전, 배출 등이 이루어지는 공법입니다. 여기에 운전 모드의 혐기 시간, 무산소 시간, 호기 시간을 차등을 둠으로써 질소와 인까지도 제거할 수 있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SBR 공법으로 질소와 인을 모두 제거하고자 하는 경우 운전 모드는 유입 및 혐기, 그 다음 호기, 그 다음에 유입 및 무산소, 다음 2차 호기, 침전, 배출 모드로 모드를 더 세분함으로써 유기물뿐만 아니라 인 제거, 질소 제거도 가능하게 됩니다. 이 그림은 유기물 제거를 주 목표로 하는 SBR과 질소, 인 제거까지 가능한 SBR의 운전 모드를 비교한 그림입니다. 먼저 유기물 제거를 주 목표로 하는 경우에 SBR 반응조에 하수를 유입시키고 바로 이어서 포기장치를 가동해서 호기 상태에서 유기물을 산화시킵니다. 산화가 끝난 후 침전을 통해 고액 분리를 하고 이어서 처리수 배출 및 슬러지 배출을 통해 한 사이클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에 반해서 질소와 인의 제거가 가능한 경우는 다음 그림과 같이 먼저 SBR 반응조에 하수를 유입시킵니다. 그 다음 혐기 상태에서 포기는 하지 않고 교반만 실시하는데 이 단계에서 인축적 미생물에 과잉 섭취된 인이 세포 밖으로 인을 방출하게 됩니다. 다음 단계에서 포기장치의 가동 및 호기 상태의 분해가 이루어지는데 이 단계에서 방출된 인의 과잉 섭취, 그리고 유입 하수의 유기물 산화, 그리고 질소의 산화가 이루어집니다. 다음 단계에서 탈질을 위해 2차 하수 유입 및 슬러지 교반만 이루어지는데 이 단계에서 질산성 질소가 질소가스로 탈질되는 반응이 일어납니다. 다음 단계로서 2차 호기를 주게 됩니다. 이 단계는 2차 유입된 하수 중에 남아있는 잔류 유기물을 마저 산화시키고 또한 호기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슬러지의 침전성을 좋게 합니다. 다음 단계에서 침전 모드를 통해 고액 분리를 하고 처리수 배출 및 슬러지 배출을 통해 한 사이클을 이루게 됩니다. 혐기 상태에서의 인 방출, 호기 상태의 인 과잉 섭취 및 질산화, 유기물 산화, 그리고 무산소 상태에서의 탈질이 모두 가능한 질소, 인 동시 제거 모드가 되겠습니다. 또 응집제 병용 질산화 탈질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질소의 제거는 질산화 탈질 방법으로 사용하여 생물학적으로 제거하고 인은 응집제를 투여하여 응집 침전 방법으로 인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질소와 인 모두 제거하는 데는 유기물이 필요한데 보통 유입하수에 유기물이 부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 질소는 무산소조에서 탈질에만 사용하고 인 방출은 유도하지 않으면서 인은 응집제로 화학적인 방법으로 제거하는 공법을 말합니다.